일단 오늘은 두 가지를 배울 건데 수반 행렬을 배우고 크래머 법칙을 배울 겁니다. 수반 행렬 전에 성질 하나 알아볼게요. I랑 J가 다를 경우에는 이렇게 에이십일, 씨십일, 에이십이, 씨십이, 에이십삼, 씨십삼, 에이십사, 씨십사를 더한 것은, 여기서 I랑 J가 다르다는 것은 에이십일의 그 첫 번째 일과 씨십일의 그 첫 번째 이가 일이랑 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걸 다 더하면 영이 나옵니다. 이건 직접 해보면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I랑 J가 같은 경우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은 방금 배운 determinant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수학은 때로는 단순한 거를 필요로 합니다. 네 개짜리로 너무 힘듭니다. 세 개짜리로 보여드리겠습니다. I랑 J가 다를 때는 어쨌든 영이 나옵니다. I랑 J가 다르다는 말은 그 에이십일, 씨십일에서 일이랑 이가 다르죠? 그 뜻입니다. 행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I랑 J가 똑같으면 에이십일, 씨십일, 에이십이, 씨십이, 에이십삼, 씨십삼가 되겠죠. 근데 I랑 J가 다를 때 열심히 계산해보면 어쨌든 영이라는 뜻입니다. 한번 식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증명하고 싶은 식을 써보겠습니다.
수반 행렬.
행렬은 에이십일, A로 된 행렬을 C로 된 행렬로 바꾼 다음에 전치, transpose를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A 행렬을 한번 써볼게요. determinant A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수반 행렬을 써줍니다. 수반 행렬은 A를 C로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수반되는 행렬입니다. transpose를 해줍니다. 그러면 determinant 분의 일이 앞으로 스칼라 상수로 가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삼 행렬을 두 개를 곱하면 일 행과 일 열이 곱해져서 지금 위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행과 이 열이 곱해져서 지금의 위치에 들어가고 삼 행과 삼 열이 곱해져서 지금의 위치로 들어갑니다.
I랑 J가 같을 때는 이것은 determinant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I가 J가 다를 때는 영을 영이 된다고 앞에서 말했습니다. 그래서 대각선에 있는 건 다 determinant A가 되고 앞에 determinant 분의 일이 곱해져 있으니까 결국에는 정리를 시키면 백, 백일로 나와서 I가 됩니다. 이 뜻은 뭐냐면 앞으로 역행렬을 구할 때는 그냥 구하지 말고 determinant A 분의 adjacent A를 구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 결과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반행렬은 역행렬을 구할 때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역행렬을 구할 건데 역행렬을 구하기 전에 determinant를 사르수 전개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수반행렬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씨십일, 씨십이, 씨십삼. C니까 어, 여인수 전개가 맞는데 부호도 신경 써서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계산해 줍니다. 짝수면 플러스, 홀수면 마이너스입니다. Adjacent A에다가 determinant A라는 스칼라를 곱해주면 최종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역행수, 역행렬을 구한 것입니다. 사실 adjacent를 살짝 잘못 구했습니다. 왜냐면 adjacent는 어, transpose까지 해준 게 adjacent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transpose 전치까지 해준 다음에가 최종 역행렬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크래머 법칙에 대해서 배워볼 것입니다. 오늘 배울 두, 두 번째 내용이기도 한데요. 크래머 법칙은 해를 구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행렬식 에이엑스비의 해, 해 벡터를 구할 때 크래머 법칙을 쓰면 매우 좋습니다. 크래머 법칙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에이엑스비, 에이엑스는 B라는 행렬식을 구한다고 쳐봅시다. 여기서 A는 삼 곱하기 삼이고 B는 삼 곱하기 일인 행렬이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이제 X 열벡터, 해벡터를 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제 엑스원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엑스원은 행렬식에다가 일 열을 쏙 빼고 determinant를 구하고 A의 determinant를 구한 거를 나눠주면 서로 나눠주면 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를 따로따로 구하는데 엑스원은 일 열을 쏙 빼고 이렇게 행렬을 새로 만들어주고 determinant를 구한 거 over determinant 원래 행렬식 이렇게 해가지고 엑스원은 그렇게 구하고 엑스투는 이 열을 바꿔주고 엑스쓰리는 삼 열을 바꿔줘가지고 determinant 분의 determinant 식으로 바꿔줘서 그 가- 구체적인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크래머 법칙으로 연립 일 차 방정식의 일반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첨가 행렬로 나타내도 좋지만 에이엑스는 B라는 형식으로 나타난 다음에 엑스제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여기서 j는 어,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이라고 쳤을 때는 일 열을 빼고 다시 넣어줍니다. 이라고 쳤을 때는 이 열을 빼고 다시 넣어줍니다. 이거를 계산해 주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실제로 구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크래머 법칙의 요약은 다음과 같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크래머 법칙은 에이엑스는 B에서 X를 구할 수 있는 기발한 방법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을 역행렬로 구하면 큰일 납니다. 절대 못 풉니다. 크래머로 구하면 까, 깔끔한 풀이가 생깁니다.